지금 왜 공무원들 왜 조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무슨 이제 헌법 존중 TF라고 해서 민주당에서 만들어가지고 정부 김민석 총리가 만들어가지고 49개 부처에 다 돌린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이것도 정말 미친 짓이다 저는 생각하는 게, 아니 계엄했던 시간은 총 3시간이에요.
미쳤죠. 네. 네.
선포되고 해제될까지. 그 시간 대부분 공무원 뭐 하고 있었습니까?
잠을 자고 있었죠.
집에서 자고 있었어요.
<laughs> 네.
아침에 출근하면서 어젯밤에 뭐 있었어? 라고 하면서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부분이야.
뭐라고? 계엄이라고? 뭐 이러면서. <laughs> 어.
대부분인데 그 사람 전부 다 75만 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PC 검사한다. 문서 다 뒤진다. 핸드폰도 뒤져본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 공무원 내란몰이 TF를 만들어서 운영하겠다. 다시 말해서 신종 블랙리스트를 만들겠다. 그 얘기예요.
근데 그거 되게 안 좋을 텐데. 그게 이제 핸드폰을 옛날에 외교부에서 한번 포렌식을 해서 털다가 이제 내연관계 같은 게 다 드러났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외교부에서 그걸 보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 거부감을 느꼈어요. 핸드폰이라는 게 자기 인생인데 스캔 당하면 뭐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도대체 왜 공무원 75만 명을 다 털어요? 그날 장관들 중에서도 그 국무회의에 끌려갔는데 오늘을 계엄을 한대? 하면서 몰랐던 사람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의원들도 대부분 모르고 있어요. 근데 일개 공무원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를 어떻게 알겠냐고요. 응?
그리고
대통령이 공무원이랑 상의했겠어요?
<laughs> 할 얘기 당연히 없죠.
어디 동사무소 누구시죠? 내가 오늘 계엄을 하려고 한대 말이야. 산림청인가? 뭐, 이렇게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박주무가 네 생각 어때? 개업할까 말까? 뭐 이랬을까? 아니잖아.
아니잖아.
예.
아니잖아. 공무원은 왜 털어? 그냥 털어가지고서는 약점 잡든지 아니면은 뭐 이건 성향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면 잡아내겠다 이건데, 이거 되게 치사한 게 공무원들을 왜 건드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공무원 물갈이용이에요. 공무원 물갈이. 내년에 이제 상반기 이내 이후에 정기 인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정기 인사 때 이번에 이제 내란몰이로 TF로 싹 엮어가지고요. 싹 빈자리 만드는 거예요.
그치.
빈자리, 그렇죠.
누구는 누구 욕했고 누구는 누구 찍고 나 오늘 누구 찍었다 뭐 이런 것까지 다 터놓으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가족 모임에서.
평소 했던 얘기들 그거
네. 가족 모임에서 야, 너 몇 번 찍었냐? 나 이 찍이다. 뭐 이런 거가 다 털어가지고서는.
그게 내부에 이미 다 알려져 있어요.
그 다 알지.
주제 안
알려져 있는데
그렇지.
해도
폰까지 왜 뜯냐고요. 그러니까 사회주의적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지.
남의 폰을 왜 뜯냐고요.
그렇죠.
그냥 괴롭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네.
신종 괴롭힘.
근데 이게 되게 나쁜 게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에서 한번 크게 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공무원들을 좀 건드려가지고 공무원 연금을 건드렸는데 그때 공무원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때 민심이 확 돌아섰죠. 공무원 민심이. 아, 그렇죠. 가족들 전부 다.
기억하시겠지만. 네. 그래서 세종 쪽에서 선거 완전 완패하고 난리도 아니었었잖아요.
네네.
예, 공무원 인원수가 적지 않거든요. 그리고 공무원을 친척으로 둔 사람 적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하겠다는 거는 아마 이것도 역시 파급 효과가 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요거 7천억 주겠다고 이 난리가 나서 지금 지지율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는데, 그리고 공무원 터는 거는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이 인구가 장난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한 집안당 엄마, 아빠, 가족 다 털어봐요.
그렇죠.
그러면은 한 공무원을 털면은 5명의 적이 생기는데 75만 명 털어봐요. 그러면 350만이에요.
그렇죠.
적지 않아요.
실제 더 되죠. 뭐. 그 공무원 이제 준 공무원도 되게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제 동조대 동조돼가지고
네, 다음은 내가 돌리나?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이제 불안감이, 불만감이 쌓이는 거고, 핸드폰 아까 얘기할 때 핸드폰 이제 민주당에서 뭐라고 자꾸 홍보하냐면 자발적으로 내는 것을 이제 얘기했다라고 얘기해요.
네.
안 내도 그만인 것처럼 포장합니다. 아니에요. 실제로 어떻게 매뉴얼 되냐면 핸드폰 안 내잖아? 그러면 대기 발령시키거나 직위 해제하겠다라고 밝혔어. 그러면 어느 공무원이 이 평생 동안 공무원으로 퇴직하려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 공무원 연금 하나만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 입장에서 인사기록 카드에 직위 해제됐다는 기록이 나오면 이 사람 승진 안 돼요.
네. 그리고 공무원들 지금 당장 그것부터 하겠죠. 군인들 지금 장성들 대거 물갈이 했잖아요.
그쵸. 예.
그냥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물갈이 하겠다. 일각에서는 계엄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너무 물갈이가 심하다. 이런 생각까지 나오는데 공무원들이 봤을 때는 야, 우리도 저렇게 물갈이 하려고 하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대통령께서 옛날에 했던 말이 떠오르겠죠.
신종 직장 내 괴롭힘인 것 같은데.
아니, 대통령의 그 했던 말이 있어요.
예. 했던 말. 사고 치면?
무조건 핸드폰부터 없애라.
<laughs> 맞아. 핸드폰 없애라. 사고 치면 무조건 핸드폰 없애라.
<laughs> 이번
이거
맞아, 맞아.
주말에 새로 개통하세요.
맞아, 맞아.
예, 그냥 어디, 네?
사기업에서 이러면 지금 노동부 끌려가요.
네.
맞아요.
<laughs> 끌려가요.
예. 그리고 핸드폰 뺏겨도 절대 비밀번호 알려주지 마라. 잊어버렸다 하면 된다라고 말을 했던 당사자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었었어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핸드폰 몇 번 바꾼지 아세요?
그러니까. 많이 바꿔, 네, 아, 예.
총 8번 바꿨어요. 8번 바꿨고 그때 쓰던 번호가 총 3개예요.
참. 네.
처음에는 안드로이드 폰 쓰다가 세 번째까지부터는 전부 다 아이폰으로 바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공무원들한테 핸드폰 압수하겠다라고 얘기한 것은 무슨 말이냐. 전 공무원들한테 야, 아이폰으로 다 바꿔. 지금 이재용 만나가지고 같이 으쌰으쌰 잘하자 해놓고 나서 뒤에서는 야, 아이폰으로 다 바꿔.
네. 네.
사실상 그 이야기는 다름없잖아요.
우리나라에 아이폰 75만 개가 있을래나 모르겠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물량 딸릴 것 같은데.
네. <laughs> 물량이 딸릴 것 같은데, 75만 개?
참나. 아, 이거야. 이거 진짜 해외 물건 팔아준 거, 대통령이 팔아준 거, 이거 매국행위 아닙니까? 나 걱정되네, 진짜.
아, 근데 정말 이게 그때 외교부에서 한 명, 두 명 거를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때 진짜 몇 달 동안 외교부 전체가 진짜 진짜 불쾌했어요.
난리 났죠? 네, 그렇죠.
진짜 누군가를 또 표적 삼아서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그게 내가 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그때 뭐 만나면 외교부 핸드폰 얘기밖에 안 했었어요.
그럴 거예요. 그렇죠.
아마 공무원들이 모여서 너도 뺏겠냐 나도 뺏겠냐 뭐 이랬을 때가 뭐 끝도 없죠.
이거는 이제 의무 없는 일을 시키는 권리행사 방해죄예요. 권리행사 방해죄. 그런 식으로 막 핸드폰 뺏어가지고 이유 없이 죄도 안 저질렀는데 색출하는 거잖아요.
네.
사상 검증하고
네네.
사상검증이에요, 사상검증.
십자가 밝히잖아요.
그죠?
네.
예, 맞아요.
거의 뭐 권리행사 방해죄지.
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이런 거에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모든 기자들 다 내라. 모든 방송 출연자들 다 내라.
아, <laughs>
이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다음에 우리가 될 수 있다는. 네. 참.
참 무서운 세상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